시월 이십오일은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알리는 독도의 날입니다. 이를 기념하기 위해 달서구청에서 특별한 독도사랑 퍼포먼스가 열렸습니다. 이진원 기자입니다.
가로 이십 미터, 세로 십 미터의 흰 천이 달서구청 마당에 설치됐습니다. 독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선이 하나씩 그려지고 독도의 모습을 담은 작품이 완성됩니다. 시월 이십오일은 고종 황제가 천구백 년 공포한 독도의 날. 달서구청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처음으로 독도사랑 퍼포먼스를 기획했습니다.
그 고종 황제가 또 정한 그 독도의 날입니다. 그래서 그 의미를 되새기는 의미에서 우리가 이 행사를 계획해 봤습니다. 아무래도 달서구가 나라 사는 마음에 앞서기를 우리 기대하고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.
퍼포먼스를 진행한 한국화가 정수정 화백은 수년 전부터 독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정 화백은 이번 퍼포먼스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독도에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내비쳤습니다.
독도는 누구나 똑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, 단지 많은 분들께서 시간이나 또 어떤 그 그때의 시간이 같이 안 맞다 보면은 함께 동참을 못 한다는 것 뿐이지 아마 마음은 저와 똑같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이번 행사에는 달서구청 직원들도 함께했습니다. 직원들이 꾸미는 독도사랑 플래시몹은 행사의 흥을 더했고 독도 그림이 완성된 뒤에는 독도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글로 남겼습니다.
평소에 좀 관심을 많이 못 가진 데 대해서 좀 한 번 더 반성을 하게 되고요. 앞으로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구청 직원으로서 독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.
특별한 퍼포먼스를 통해 돌아본 독도의 날. 독도를 아끼는 마음이 나라 사랑의 첫걸음이 아닐까요?
만세! 만세! 만세!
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.